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쪽입니다. 오늘은 뚝배기 이탈리아로 해가지고 그 파스타가 뚝배기 들어있는 <laughs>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. 이게 포항하고 그 다음에 인천 쪽, 대구 쪽에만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회사의 그 지인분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또 화덕 피자가 있는데 그 피자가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 피자하고 그 다음에 저기 파스타, 뚝배기 들어있는 파스타 한번 먹어볼게요.
함양 지리산 밑이야. 옷감 3만 원. 좋네. 사과는 29,000원, 배는 39,000원, 한라봉도 기록을 안 남는 것 같아. 남자들 일하는 남자 왜 그러는지 알아? 나는 좋다 하더라고.
이게 어떻게 보면 좀 해물 파스타죠. 해물 파스타인데 지금 안에 보면은 이렇게 홍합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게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오징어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약간 좀 짬뽕 비슷한, 짬뽕 파스타라고 해도 좀 그게 없을 정도로 되게 좀 칼칼하고 또 해물을 좀 가득 가득 먹을 수 있는 좀 그런 음식이네요. 자, 여러분, 이게 꽈뜨로 피자예요. 꽈뜨로 피자인데 보시면은 그 모짜렐라 치즈하고 그 다음에 고르곤졸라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아몬드하고 크랜베리가 들어있는 그런 피자입니다. 근데 여기 또 위에 꿀이 발라져 있어가지고 따로 뭐 찍어 먹을 필요는 없고요. 굉장히 좀 달짝지근하고, 그리고 그 화덕 피자 특유의 그 쫄깃쫄깃한 맛 있잖아요. 그게 굉장히 좀 식감도 좋은 그런 피자예요. 그리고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 오시더라도 반드시 요 피자하고 그 다음에 요거죠. 뽀르노 파스타를 좀 같이 드시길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은 그 파스타 다 먹은 다음에 피자를 여기 찍어 먹는 맛도 되게 좋아요, 진짜. 단짠 맛이에요, 단짠 맛. 달고 짭짤한 맛. 아무튼 굉장히 좀 맛있는 <laughs> 그런 음식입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잘 먹었습니다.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바로 옆에 또 설빙이 있어요. 설빙이 있어가지고 그 뜨거운 파스타를 먹고 나서 바로 옆에 설빙을 가가지고 시원한 팥빙수나 디저트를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로 해변가가 있어가지고 여기 바로 영일만 맞나요? 영일대 해수욕장이네요. 영일대 해수욕장.
거기 영일대 해수욕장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산책을 좀 하면서 이렇게 좀 뜨거운 걸 먹고 나서 이렇게 열이 좀 있으면은 좀 덥고 짜증나잖아요. 그럼 바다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산책도 하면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연인끼리 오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저같이 혼자 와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면은 아 진짜 여기 괜히 왔다는 생각이 좀 <laughs> 들긴 합니다. 그러니까 음식은 솔직히 되게 맛있네요. 진짜로. 일단 피자가 진짜 맛있어요. 피자가 되게 꿀이 들어가가지고 달짝지근하고, 그 다음에 화덕이어가지고 쫀득쫀득한 맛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스타도 이게 기존의 느끼하다라는 좀 인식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되게 좀 얼큰한 그런 파스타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민하게.
엄마, 보이나?
좀 건드면은 해봐서 보이잖아요.
와, 저 사장님 몇 장?
나 이거 뭐야? 커피만.